불꽃통키유 반가워요. 자, 어제 경기에 져서 속상한 팬들도 있고 이겨서 기분 좋은 팬들도 있죠. 자, 근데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 자, 지나간 거는 그냥 잊으라고 했죠. 다 호빵입니다. 근데 심판 아저씨, 이거 세이프 맞아? 앞만 봐도 아웃인데 어떻게 판정을 그렇게 했대? 미쳐버리겠네. 나는 지나간 거는 그냥 까먹어버리니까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어쨌든 어제 경기 리뷰도 하고 오늘 경기 승부 예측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키움 대 엘지 프리뷰입니다. 선발은 로젠버그 선수 대 송승기 선수고요. 지난 맞대결은 로젠버그 선수가 팔 이닝 무실점 기록했고요. 송승기 선수는 키움전 첫 등판입니다. 어제 경기는 엘지가 승리했지만 키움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붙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출전한 이영우 선수가 큰 활약을 펼쳤지만 팀은 패를 했고, 그래서 오늘 경기는 로젠버그 선수가 잘 막아주고 키움 타자들이 어제 경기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 오늘 경기 키움이 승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는 엔씨 대 에스에스지 경기입니다. 먼저 최정 선수 오백 홈런 축하드립니다. 오늘 경기 선발 맞대결은 목지훈 선수 대 송영진 선수입니다. 두 선수 다 시즌 첫 맞대결이고, 어제 경기는 엔씨가 초반에 장타로 앞서다가 최정 선수 홈런 한 방으로 동점, 다시 역전을 당했는데요. 에스에스지가 결국은 경기를 뒤집고 말았는데 그 이야기는 엔씨가 불펜이 약하다는 증거죠. 반면에 에스에스지는 불펜도 강하고 타격도 살아나고 있어서 오늘도 타격전이 될 것 같습니다. 선발이 미쳐갖고 잘 막으면 모르겠지만 선발 싸움에서 이기는 팀이 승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롯데와 기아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은 오랜만에 돌아온 한현희 선수 대 윤영철 선수입니다. 지난 맞대결은 윤영철 선수가 일 이닝 육 실점으로 탈탈 털렸는데요. 오늘 경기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반면 한현희는 시즌 첫 등판이라 기대가 됩니다만 직구, 슬라이더, 투피치 유형이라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어제 경기는 사실 예상 외로 데이비슨이 패를 하고 말았는데요. 뭐 기아 타격이 무섭네요. 하지만 오늘 경기는 롯데가 복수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자, 다음은 두산과 한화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은 잭 로그 선수 대 문동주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지난 등판 때 경험이 있는데 잭 로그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사 실점 회전 투수가 됐고요. 문동주 선수는 사 이닝 사 실점 회전 투수가 됐죠. 두 팀 경기를 보면 일 점차 승부가 많고 연장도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 이 승 이 패 기록했고요. 사실 어제 경기도 오심이니 뭐니 말이 많은데 누가 그러대요. 오심도 경기의 일부라고. <laughs> 오늘 경기는 어제처럼, 어제처럼 투수전이 될 것 같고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양팀 안타 열 개 이상 쳐가지고 삼 점 사 점 득점하면 뭐 말 다 했죠 뭐. 사실 이 경기 누가 이기고 지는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패스! 자, 마지막으로 케이티 대 삼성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은 소형준 선수 대 원태인 선수입니다. 뭐 소형준 선수는 직전 맞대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을 기록을 했는데 직전 등판 경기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육 실점 기록했고요. 이날 경기는 볼넷이 많았습니다. 원태인 선수는 항상 육 이닝 이상 던져주는 투수인데 최근 실점이 조금 늘어났네요. 오늘 경기는 투수전이 될 것 같다가 타격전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아즈 선수 페이스가 너무 무섭습니다. 어느새 십육 홈런으로 단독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좀 디아즈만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 최근 케이티 타선이 안 좋아서 좀 걱정인데 뭐 홈런으로 점수 내면 좋지만 안타로도 점수를 내야 이기지 않을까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즌 초반 예상과 달리 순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근데 요즘 선수들 개인 에스엔에스에다가 욕하시고 심지어 가족들 에스엔에스에도 욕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네요. 그것도 좀 하지 마시고, 왜냐면 그것도 폭력이거든요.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왕 보신 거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주변에 소문도 좀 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불꽃통키였습니다.
흙으로 덮인 꿈을 찾아.